자, 인성정보 여러분들 어떤 기업입니까? 자, 종합 의료정보 서비스 사업을 하죠. 여기 의료 AI. 그래서 지금 확실히 아직 AI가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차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요, 우선 에퀴녹스의 파트너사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관련주로도 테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계속 가고 있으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관련 테마로 엮여가지고. 참 우리나라가 보면요, 테마가 이 정말 잘 엮여요. 그냥 말만 갖다 놓으면은 테마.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통해서 이제 돈을 벌죠. 이렇게 좀 이용을 해야 돼요. 자, 우리나라의 주식시장 특징 뭐예요, 여러분들? 세력이 판치는 곳, 자, 작전이 난무하는 곳, 테마 형성이 너무 잘 되는 곳. 이게 특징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럼 우린 이 특징대로 주식을 해야 되잖아요. 다들 뭐 차트 선 긋고 뭐 다들 하시려고 하는데 이거 하지 마세요. 아니, 차트 본다고 세력이 보입니까? 작전이 보입니까? 테마가 보여요? 아니에요. 다 그게 형성이 되고 나니까 차트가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는 차트는요, 이 후순위. 그냥 진입 지점을 보려고 하는 거지, 이런 차트를 볼 게 아니라 보조 지표를 잘 봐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하락을 한 것을 보면은 보세요. 상승만 해서 어떻게 이렇게 쭉쭉쭉 간 차트가 계속 형성이 됩니까? 이거는요, 1000개 중에 두세 개 나올까 말까예요. 이런 적은 확률을 따진 것보다 좀 우리 이성적으로 좀 가자 이거예요. 맞죠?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가 자, 이렇게 급등하면 쌌어요. 이때 RSI 과매수 찍히고 바로 물량 소화 들어가겠죠. 물량 소화를 하는데 문제는요, 여기서 물량 소화를 생각보다 많이 해야 돼요. 왜냐? 이날 너무 많은 물량이 위로 갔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해야 되는데 물량 소화가 빨리빨리 안 끝났어요. 왜냐? 하루 등락률이 너무 심한 거예요. 여기에 멜린시 단타 세력이 그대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멜린시 단타 세력 다들 아시잖아요. 얘들은요, 어마어마한 자금으로 단타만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력들도 요 안에서 단타밖에 안 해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런 상황의 차트가 나오면은 횡보 차트가 분명히 와요. 급등 뒤에는 당분간 횡보가 그대로 옵니다. 이때 단타로 진짜 빨아먹으면 다 빨아먹어야 돼요, 진짜. 실제로 차트 상승률은 50%지만은 횡보할 때는 적어도 일주일, 이주일 하거든요. 이 사이에서 200%는 그대로 뽑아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뭐하고 제가 많은 돈으로 하라고 안 해요. 진짜 50만 원 정도만 가지고 단타 진행하세요. 30에서 50 정도만. 이것만 해도 충분히 진짜 이거 한 달 월급치 그냥 봅니다. 무슨 말씀인지 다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인성정보 같은 경우가 지금 세력들이 그대로 지금 들어와서 시세 띄우고 다시 시세를 낮춰야지 얘들 또 들어와서 또 해먹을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세력이 미쳤다고 요 고점에서 살까요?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이 작전하고 뭐 이제 작업질 하려고 하는데 비싸게 사서 올려야 돼요? 낮게 사서 올려야 돼요? 무조건 시세 낮춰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매도 물량 다 풀어버린 거예요, 여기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빠졌어요. 얘가 지금 확률 이제 일단은 여기 상태까지 내려오면은 솔직히 저는 더 thank you예요. 왜냐? 더 우리가 돈 벌기 쉬운 구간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괜히 들어갔다가 떨어진다고 할 게 아니라 단타만 진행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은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또 수급 보면 나와요. 수급이 이게 보시면은 인성정보 같은 경우 보세요. 지금 완전 세력들이 난무하는 이런 수급이잖아요. 이런 수급에 여러분들이 좀 항상 좀 이해 좀 가져야 돼요, 이거를. 특히 사모펀드 애들도 그렇고 금융투자 애들도 인성정보를 계속 다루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 여의도에서는요, 오만 정보가 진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인성정보 같은 경우가 솔직히 말하면 개잡주잖아요. <laughs> 솔직히 말해볼게요. 이거 개잡주예요, 진짜. 세력들이 정말로 들어오기 편한 종목이죠. 그런데 여기서 얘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더 해먹으려면은 차트 내려야 돼요. 아니, 이렇게 갔다가 가서 떨구고 보세요. 이때 당시에 갔다가 다시 원래 자리 회귀하죠. 갔다가 그대로 회귀할 겁니다. 한 번 더 쏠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해먹으러 갈 거란 말이에요. 차트 패턴 똑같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또 여기랑 여기 똑같아요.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단타만 진행하라는 거예요. 손절 꽉 잡아놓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혼자 하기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성정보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잖아요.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저와 매매를 해요. 저도 단타를 하니까 여기서. 그래서 인성정보 매매방 여기서 저와 함께 이제 같이 이제 9시부터 장 9시부터 이제 오후 3시 30분까지 장 마감까지 같이 매매를 해보자 이거예요. 해서 진짜 단타를 여기서 어떻게 진행해야 되고 나중에 와서 한 번 더 세력이 타고 올라갈 때 우리도 같이 타고 올라가서 얘를 던질 때 같이 나와야 되죠. 정확히 다 알려드릴게요. 수익도 보시고 방법도 아시고 저에 대한 노하우를 배워가라는 거예요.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해요. 자, 인성정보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거든요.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같이 매매하면서 이제 수익 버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해야지 수익을 벌 수 있는지 배워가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이제 톡방이 너무 불편하다. 또 바쁘니까 볼 시간도 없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죠. 제가 이 인성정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 좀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자, 추가 매수를 어디에서 해야지 이제 우리가 제대로 먹고 나올 수 있는가, 그리고 이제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수급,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매도한 자리가 나옵니다. 이때는 뭘 뜻하냐면은 주가의 급락을 의미해요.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돼요. 이것 뜨면은 무조건 여러분 다 팔아야 됩니다. 무조건 물량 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되니까 위에는 제 자료번호 있죠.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인성정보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 인성정보 자료 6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죠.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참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